네, 디지털 업무 전문가 조코디입니다. 이번에는 구글 미트의 새로운 기능이 하나 나왔는데요. 그 기능으로 중심으로 한번 영상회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디지털 변화관리를 하고 있는 조코디라고 하고요. 회사나 학교, 기업이 디지털 전환을 하는데 코디네이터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적인 영상회의 기능은 무엇일까요? 우리 이제 왼쪽에 보시면은 과거에 우리가 회의실에 이렇게 영상회의, 웹캠 정도 하나 이렇게 붙여놓고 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 과도기적인 영상회의 시스템입니다. 좀 멀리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참여하기도 어렵고 시선도 이렇게 모니터를 봐야 돼서 몸을 좀 돌려서 봐야 되고 좀 불편한 것들이 있죠. 또 반대로 이 회의실에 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는 것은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많은 회사들에서 영상회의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지금 이제 이 밑에 보는 화면은 구글 아이오에서 발표한 빔이라고 하는 시스템인데, 여기 이제 3차원으로 해서 마치 앞에 앉아 있는 것처럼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만든 영상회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영상회의 시스템은 마치 앞에 있는 것처럼 하는 것이 좋겠죠. 이것이 안 된다면은 사실은 이렇게 같은 공간에 모여서 하는 것보다는 각각의 자리에서 그냥 그 사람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더 좋은 영상회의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회의실에 모여서 회의를 했지만은 꼭 굳이 그렇게 해야 될까요? 요즘에 유튜브 스트리밍 기술도 좋아졌고, 아니면 그냥 팟캐스팅 이런 형태로 회의를 해도 어떨까? 또 녹화 방송은 어떨까요? 녹화를 해서 그냥 전달을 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회의실에 많은 사람이 참여를 하지만은 모든 사람이 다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채팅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더 나아가서는 VR 헤드셋을 끼고 회의하는 것도 미래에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자, 회의실 회의랑 화상회의 좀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일단은 참여 인원도 보더라도 참여 인원 회의실에서는 많이 참여하지 못하죠. 한 많이 참여를 해봤자 몇십 명 단위이지만은 사실 화상회의 같은 경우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또 위치도 우리가 회의실에서 하려면은 부산 지사에 있는 분도 다 KTX 타고 올라와야 되죠. 그래서 회의실에서 모여서 해야 되지만은 화상회의는 사실은 제한이 없습니다. 그냥 스마트폰만 있으면은 외국에 나가서도 할 수가 있고, 아니면 휴가 가서도 그냥 간단하게 스마트폰 켜놓고 간단하게 회의에 참석할 수도 있겠죠. 준비하는 것도 사실 회의실 하려고 하면은 회의실도 예약해야 되고 준비도 해야 되고 다가도 준비해야 되고 여러 가지 준비할 것들이 많지만은 화상회의는 그냥 시간만 예약을 하면은 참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회의실 회의, 이 화상회의가 회의실 회의를 못 따라가는 것가 하나 있는데, 일단은 다양한 콘텐츠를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새로운 제품이 나왔어요. 그런 제품들 회의실에서는 서로 보고 만지고 또 서로 의견을 교환할 수 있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의류 회사에 신제품이 나왔다. 그런 것들은 모델한테 입혀볼 수도 있고 바로 느낌을 알 수가 있는데, 화상회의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제 구글 미트에 외부 카메라 이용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카메라 선택도 할 수 있지만은 외부 카메라를 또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외부 카메라를 선택을 하면은 당연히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에 이제 이런 식으로 앞면 또는 후면 카메라 이용할 건지 아니면 동영상 보여줄지 말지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옵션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것을 이제 이용하시면 어떠한 방식이 또 가능하냐면은 스마트폰에서 스트리밍을 할 수가 있는 방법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웹캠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 스마트폰을 이용하면은 이동하면서도 보여줄 수가 있을 것이고요. 마치 방송에서처럼 그런 것도 이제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 현장 같은 데에서 현미경이나 카메라, 또 이제 전문가들의 이제 라이브 춤추는 모습이나 이런 것도 보여줄 수 있는 형태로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문서 카메라로 이용해서 종이 콘텐츠 발표하는 경우에도 그냥 스마트폰 들고 이렇게 보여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사용 예시 한번 보여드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전자현미경에 있는 결과를 바로 보여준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제품 아니면 물건 이런 것들을 마치 옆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이렇게 판서를 하거나 종이 컨텐츠를 가지고 강의하는 모습 이런 것도 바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더 다양하게 이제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어서 영상회의의 활용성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구글 미트, 구글 워크스페이스라고 하는 서비스에서만 사용할 수 현재는 있고요. 개인 계정은 현재는 제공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 이제 궁금한 것들이 있는 분들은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또 콘텐츠 만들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도 메일로 알려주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